모공 블랙헤드 하나 없이 깐달걀 같은 피부의 연예인들. 연예인들은 도대체 무슨 화장품을 쓰길래 모공 블랙헤드가 없을까? 무대 화장에서도 모공을 유지하는 연예인들의 모공 관리템으로 난리난 화장품이 있다고 해서 가져와봤어. 퓨어라이트의 더 그린 모공 축소 세럼. 가격은 원래 29,900원에서 9,900원에 초핫딜로 바로 데려왔어. 요즘 인기가 어찌나 좋던지 벌써 백화점까지 입점했더라고. 이 초록병 안에는 안티포레스라는 피지 분비 억제 효소가 들어있어 모공 속 가득 찬 피지를 억제하고 그로 인해 넓어지고 힘없는 모공을 쫙 조여준대. 평소 넓은 모공, 블랙헤드로 고민이 심각해 화장으로 열심히 가려봐도 가려지지 않는다는 친구에게 리뷰를 부탁해봤어. 사용법은 깨끗하게 세안하고 꼼꼼하게 발라주면 끝이래. 꾸준히 3주간 사용하면 효과가 좋다길래 매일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봤는데,
야, 나 웬만한 아이돌보다 피부가 깨끗한데?
어머머머머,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어? 아니 모공 수축이 메인인 건 알았는데 이 정도로 효과 미친 줄은 몰랐지. 모공 블랙헤드 진짜 다 어디 갔냐? 좋아진 피부에 다시 화장을 해보면 진짜 화장 찰떡, 아이돌 피부 뺨친다.
야, 나 이거 두 통째 쓰는데 친구들이 피부가 깨끗해졌다고 난리가 아니야. 화장품 뭐 쓰냐고 맨날 물어봐.